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로운 한 해를 주시고 신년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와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새로운 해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축복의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325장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버리고 애굽 땅으로 향했던 아브라함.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에게 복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갔고, 그리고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서 제단을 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아브라함의 일행을 축복해 주셨고, 아브라함의 가축을 치는 목자들과 그의 조카 롯의 가축을 치는 목자들이 함께 거할 수 없을 만큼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가축은 늘어났지만 땅이 비좁아서 이 목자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지 못했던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먼저 거할 땅을 선택하게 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던 아브라함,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카 롯과의 사이에서 일어났던 갈등의 상황을 보면서 먼저 좋은 땅을 양보했던 아브라함. 하나님은 그러한 상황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임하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 영적 교훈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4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했습니다. 사실 조카 롯이 먼저 선택한 요단의 지역은 온 땅에 물이 넉넉한 목축을 하기에 아주 좋은 땅이었습니다.
현실적 관점으로 본다면 조카 롯이 선택한 땅은 기름진 땅이고, 그리고 그에 비교해 보면 아브라함이 거하는 이 땅은 척박한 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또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상황, 모든 순간, 모든 문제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약속을 붙잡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5절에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땅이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영원히 아브라함의 후손이 그 땅에 거할 만큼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자손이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후대의 복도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실감에 빠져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언약의 책, 약속의 책입니다. 루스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상실감에 떨고 있었던 야곱에게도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그 깊은 상실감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외삼촌 라반에게 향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거부가 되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한 해를 출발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7절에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다녀보라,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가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친히 종과 횡으로 행하여서 그 땅을 차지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면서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십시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전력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비로소 성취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믿음으로 제단을 쌓으라 라고 명령합니다. 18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했습니다. 창세기 13장이 시작되면서 아브라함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본문이 마감되는 이 18절에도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카 롯이 떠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것뿐입니다. 행하여 보라 라고 명령하신 것뿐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제단을 쌓고 예배했습니다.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삶을 살아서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승리하며 그 언약이 성취됨을 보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원합니다. 상황과 환경과 형편을 바라보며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믿음으로 보게 하시고 종과 횡으로 행하게 하시고 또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성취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